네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여기는 혜화동입니다. 네, 여기 혜화동 앞에서 네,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네, 이쪽에 방송통신대학교가 있고요. 또 할렐루야, 예수님을 믿으세요. 네, 이쪽으로는 마로니에 공원이 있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예, 제가 그 이재철 목사님 그 말씀을 듣는데요. 예수님을 믿으세요. 이렇게 새신자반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근데 정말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. 원래 우리 사람이 이제 화장품 공장같이 그렇게 좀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마치 이제 술 공장 같이 계속 술을 만들어내는, <laughs> 건강에 안 좋은 술을 만들어내는 그런 술 공장처럼 됐다. 근데 이제 윤리 도덕으로 개선을 하려고 해도 그거는 이제 약간 도수가 낮은 술처럼 어, 좀 도수가 낮긴 하지만 역시 술이다. <laughs> 그런 말씀을 하신 걸 들었습니다. 근데 뭐 사실 이제 근데 술 중에는 뭐 포도주, 와인도 있고 어, 꼭 술이 이제 나쁘다고만은 생각하지는 않는데요. 근데 어쨌든 이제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이 지금 본질상 이렇게 해로운 것들을 해로운 것들을 그렇게 만들어낸, 할렐루야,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예수님을 믿으십시오. 그런 이제 상태에 있다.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런 본질상 이 진노의 자녀, 죄인의 상태, 내가 원하지 않아도 죄를 짓게 되는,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상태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고 해방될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? 그것은 어, 예수님께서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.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잘 이제 못 받아들이는 분도 있고 또 받아들이는 분도 있다. 근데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셔야 된다는 거는 알겠습니다. 제가 어, 받아들입니다. 그렇지만 근데 왜 꼭 그렇게 십자가에서 그렇게 참혹하게 죽으셔야만 됐나요? 또 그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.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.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시는 건 좋은데 왜 꼭 그렇게 십자가에 못이 박히셔서 그렇게 큰 고통을 받으면서 돌아가셔야만 했는가. 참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인간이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너무나 착하고 아름다운 존재였지만 우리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원죄 이후로 정말 형인 가인이 동생을 죽이는 그런 범죄가 있었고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. 그 이후로도 죄가 계속 유지, 유전되면서 너무나 끔찍한 정말 살인, 강도, 간음, 도적질, 사기, 음란 그런 수많은 죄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재생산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이 무서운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무려 여섯 시간 동안 그렇게 고통을 받으시면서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. 예수님을 믿으세요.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. 예수님을 믿으십시오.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으시면서 이 정말 죄가 얼마나 무섭고 잔인한 것인지를 보여주시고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을 받으셨던 십자가를 보면서 이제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인, 인간의 죄를 깨닫고 또 우리의 죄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인해 이제 용서받았음을, 그 죄값이 이미 다 치러졌음을, 지불됐음을 받아들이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원래의 그 선하고 어, 아름다운 삶을, 선하고 의로운 삶을 어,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정말 세상은 갈수록 악하고 음란해지지만요. 사실 사탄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사탄은 살인자이고 또 거짓말장이입니다. 그래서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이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는 세상이 갈수록 악하고 음란해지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이 빛을 발하고 이 사랑의 빛을 발하고 또 세상의 소금으로서 이 부패를 막는 어, 그런 존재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십시오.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 <clears throat> 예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예, 오랜만에 이렇게 전도하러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. 또 어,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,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나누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. 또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네, 할렐루야. 샬롬 샬롬.